안녕하세요. 목동 다원교육에서 월촌중 세계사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고소연이라고 합니다. 이제 아이들이 마지막 2학기 기말고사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한 학기 만에 그 어려운 세계사를 다시 시험을 봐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제가 월촌중의 시험 유형을요, 지난 1학기 시험의 킬러 문항까지 좀 포함을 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조금 제시를 해드리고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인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1학기 때 아이들이 정말 많은 내용을 시험을 봤었잖아요. 근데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유럽사 위주로 시험을 볼 것 같습니다. 1학기 때 유럽사가 극소량만 출제가 됐었는데 이번엔 유럽사 위주로 갈 것 같고요. 예상 시험 범위긴 하지만 아마 르네상스부터 1차 대전까지 내지는 2차 대전까지 하지 않을까 싶고, 중간중간에 중국이나 서아시아의 근현대사, 뭐 근대화 운동, 민족운동 이런 파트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매해마다 시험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점은 이해를 해주시고요. 일단 우리 월촌중 세계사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은 시험 범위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진짜 많아도 너무 많아요. 저도 수업을 하면서 버거울 정도입니다. 뭐 시험을 한 학기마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고는 하지만 사실 한 학기마다 보는 학교들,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좀 분량을 좀 줄여주시거든요. 근데 월초는 사실상 그냥 한 학기 범위를 다 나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양이 많은데 사실 아이들이 세계사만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국어, 영어, 수학, 과학도 해야 되고 기타 과목들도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세계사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은 많지 않은데 양은 너무 많고 주어진 시간은 몇 주밖에 없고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그 많은 양을 소화하는 것 자체가 관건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일단 소화만 해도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고 소화를 못하면 중위권이나 하위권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힘들어도 끝까지 한 바퀴는 돌리자라는 마음으로 꾸준히 미리미리 공부를 해두는 게 좋겠습니다. 절대 다른 뭐 과목들, 예를 들면 다른 학교 역사시험처럼 2, 3일 전에 시작해야지, 일주일 전에 시작해야지 라고 하면 절대 끝낼 수가 없어요. 어영부영 끝내더라도 절대 완벽하게 끝낼 수 없기 때문에 고득점이 너무너무 힘들 겁니다. 그래서 벼락치기가 통할 수 없다는 걸 좀 알고서 미리미리 공부를 해둬야 한다. 두 번째는요, 이 월촌 같은 경우가 지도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는 편이에요. 당연히 역사에서 지도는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그런 요소인데 아이들이 사실 세계 지도를 공부해볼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지도 자체가 너무 생소한데 그걸 가지고 문제를 어렵게 출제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킬러 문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본문 내용만 달달달달 외워버리면 지도 자체를 못 골라내기 때문에 선택지를 알아도 답을 고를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실제 월촌중 기출인데요. 요 문제 같은 경우 이제 이탈리아의 통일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탈리아 통일운동 중에서 보시면 가라는 나라를 주고 있어요. 사실 가라는 나라가 옛날 이탈리아 통일 전에 사르데냐 왕국이거든요. 근데 그 사르데냐 왕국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었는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에 속하고요. 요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 각 유럽 지역의 왕들을 물어보면서 가나, 다라마 이렇게 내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영국, 이게 프랑스, 이게 에스파냐, 아이들이 정말 몰라요. 생각보다 유럽에 대해서 영국, 프랑스 들어는 봤지만 지도 위치를 못 찾거든요. 그래서 내가 얘를 다 알아도 여기서 못 찾아서 찍었다가 틀리는 그런 일들이 많았던 문제입니다. 이거는 지난 1학기 시험 문제였는데요. 지난 1학기에도 역시나 지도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일단 이 문제부터 설명드리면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지도가 나와 있는데 이 지도가 왜 어렵냐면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지도랑 똑같이 생긴 지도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지도입니다. 그 두 개는 육안상 구분이 힘들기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이 아이들한테 주입시켰던 내용이거든요. 얘들아, 두 개 무조건 헷갈릴 거니까 이 지도 보자마자 둘 중에 하나도 확신하면 안 돼. 뭐를 봐야 되냐면 마케도니아가 있는지를 봐야 되고 두 번째로 알렉산드리아가 있는지를 봐야 돼 라고 정말 많이 강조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시험에 나왔던 내용이고요. 선생님도 아셨나 봐요. 아케메네스랑 이제 많이 헷갈려 할 거다라는 걸. 그래서 선택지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랑 알렉산드로스 제국을 섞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아케메네스 왕조로 풀었던 학생이라면 오답이 날 수 있는 그런 문제이고요. 요 문제도 정말 정말 어려운 지도인데 중국 지도거든요. 여기 보시면 남송 위에 이제 가와 나라는 나라가 있는데 사실 남송 송나라 위에 있었던 나라가 요, 서하, 금 세 개가 있거든요. 세 개 중에 뭐가 가고 뭐가 난지를 구분하는 게 사실은 좀 고등학교 수준의 개념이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출제하셨기 때문에 이 지도를 정말 제대로 공부했어야만 제대로 답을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월촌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는 순서 문제입니다. 순서 문제가 정말 정말 어렵게 나와요. 지도 문제는 그래도 가끔씩 좀 쉽게 쉽게 내주는 경우가 있는데 순서 문제는 무조건 최고난도 문제가 하나에서 두 문제는 출제가 됩니다. 이 순서 문제라고 하는 건 정말 그 교과서의 흐름을 잘 알고 있지 않으면 틀리게끔 출제를 하는 게 어려운 문제거든요. 월촌이 그렇게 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달달달 외우는 식으로는 조금 맞춰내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마 이번 시험법에 들어가게 될 유럽사인데요. 권리청원 제출 가, 크롬웰 공화정 수립 다, 명예혁명 마 한 다음에 그 각각 시기에 있었던 일뿐 아니라 사이 시기까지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국혁명이라는 사건에 대해서 완벽하게 그 순서를 알고 있지 않으면 헷갈릴 법한 그런 문제고요. 이런 문제는 사실은 역사에선 좀 기본적인 문제잖아요. 연표를 쫙 주고 이 사건이 어디에 들어가면 좋겠니? 기본적인 문제인데 중요한 건 이 연표의 기준점이 되는 이 사건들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여기를 보통은 그냥 뭐 7월 혁명, 2월 혁명 사건 이름으로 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7월 혁명의 배경인 샤를 10세의 보수 정책, 7월 혁명의 결과인 루이 필리프가 왕이 됨, 2월 혁명의 결과인 메테르니히 추방 이렇게 주니까 우리 아이들이 조금 단순한 문제 위주로 많이 풀어봤던 친구들은 좀 헷갈리고 오답이 날 가능성이 큰 그런 문제였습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였고요. 지난 1학기 기말고사 문제인데 마찬가지로 가나, 다라, 마를 주면서 각 시기에 들어갈 일들을 물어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어려운 이슬람 세계 서아시아사를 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냈고요. 확실히 이 선택지 자체도 그냥 주지 않고 지엽적으로 출제를 했습니다. 아이들 많이 당황했을 문제일 것 같고요. 요 내용 같은 경우도 로마의 가식이라고 하면서 공화정 수립과 그라쿠스 형제 사이거든요. 근데 사실 로마의 어떤 역사적 사건에서 공화정 수립이 되는 그 시점이 별로 중요한 시점이 아니라서 아이들이 많이 놓쳤을 부분이거든요. 그라쿠스 형제는 아는데 공화정 수립이 언제 됐는지를 아이들이 헷갈려 하면서 오답이 있었을 문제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월촌중은 또 서술형이 출제가 되잖아요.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될 걸로 보이는데 서술형이 매해 정말 많은 비중으로 출제가 되다가 올해는 비중이 줄긴 했지만 서술형이라는 게 완벽하게 알지 못하면 점수가 감점이 되잖아요. 스펠링 하나 틀려도 1점 감점되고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교과서의 주요 개념을 출제하는 경우면 다행이겠지만 가끔씩 지엽적 개념까지 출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잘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지난 1학기 기말고사 시험이었는데요. 여기 이렇게 당나라와 아바스 왕조의 탈라스 전투를 주면서 그 탈라스 전투의 결과 이슬람 세계에 중국으로부터 재지술이 전래되었다라는 내용을 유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조건이 5가지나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준비를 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조금 써내기가 조금 어려웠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 내용 자체는 그냥 중요한 일반적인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반 학생들은 제가 매주마다 풀리는 단답형 테스트에서 이미 다 연습이 돼 있었기 때문에 쉽게 써낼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기존에 있었던 구품중정제라는 인재등용제도와 수나라의 과거제를 비교하는 문제였는데 요거 역시도 정말 많이 연습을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문장만 잘 써낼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잘 연습이 돼 있어서 틀리지 않았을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제 수업의 어떤 특징 또는 전개 과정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교재는 제가 자체 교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교재를 통해서 개념도 보고 스텝 1부터 4까지 난이도 순으로 문제도 풀어볼 수 있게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교재에 있는 문제만 풀어도 웬만한 유형의 문제들은 한 번씩 풀어볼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교재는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저는 아이들이 사실 역사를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게 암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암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암기를 제가 직접 시켜주고 있습니다. 일단 매 수업마다 단답형 테스트를 본 뒤에 매주마다 클리닉을 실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클리닉 때마다 복습 테스트를 계속 다시 보면서 제가 봤을 때 잘 외웠다라고 합격이 될 때까지 누적 반복을 계속 시킵니다. 아이들이 막 팔이 아프다고 하지만 아까 서술형 문제 같은 것들 보시면 그 단답형 테스트가 연습이 되면 서술형은 정말 잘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팔 아파 팔 아파 하다가 나중에는 그걸 더 시켜주세요. 또 하고 싶어요라고 하는 그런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미리 외워올 시간이 없었거나 잘 못 외워왔다라고 하면 클리닉 때 제가 앉혀놓고 암기를 직접 지도를 하고요. 좀 나는 외워왔기 때문에 금방 테스트를 통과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때는 문제풀이까지, 그래서 맞춤형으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학생들이 듣게 된다면 좀 다른 과목을 하느라 힘들고 시간도 없긴 하겠지만 그래도 클리닉 시간을 꼭 확보를 해주시면 아이들에게 훨씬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1시간 반 정도 잡아주신다면 아이들이 집에서 혼자 고군분투하면서 집중도 안 되는데 암기를 하는 그 시간을 제가 조금 더 집중도 있게 잘 활용해서 시켜줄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대로 교과서의 어떤 그 지도 문제라든가 아니면 지역적인 개념을 선지에 넣는 순서 문제라든가 이런 게 월촌중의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매 직보 때 또는 직보 전 시간에 이렇게 교과서 내용을 제가 따로 이렇게 편집을 해서 수업을 다 해주고 있고요. 워낙 양이 방대하니까 스스로 마무리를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기본 개념을 요약한 프린트까지 나눠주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타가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2학기 기말고사. 2학기 기말고사 대비반은 저희 11월 10일 일요일에 개강을 하고요. 매주 일요일 2시부터 5시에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